링글의 가장 큰 장점은 엄청난 인풋이 필요하다는 거, 엄청난 인풋이, 엄청난 인풋이 필요하다는 거, 그걸 하게 한다는 거, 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.
엄청난 인풋이.
다 큰 성인인데 이렇게 막 빨리 막 해 이렇게 막 하는 것도 되게 웃기긴 한데 프로그래밍을 되게 교묘하게 해놓으셔가지고 <laughs> 공부를 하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되게 만족하고 있고요. 학원 같은 데 가서 이제 뭐 예습이나 복습을 시키면 잘 안 하잖아요. 뭐 예습해오세요 그러면 안 하고 숙제해오면 안 하고. 근데 이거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 수업 자체가 진행이 안 되게 프로그래밍 돼 있는 것 같거든요. 제가 느끼기에는. 그러니까 수업을 들으려면 예습도 막 해야 되고, 수업 하나를 들을 때 그냥 듣는 게 아니라 교재 어떤 토픽들이 있는지 고르고 관련 기사들도 막 이렇게 거기 교재에 있으니까 봐야 되고 클립들 뭐 있는지 보고 뭐 유튜브 자막 켜놓고 계속 본단 말이에요. 그러면 시간이 금방금방 가는 것 같아요. 시간이 긴 시간이라고 생각이 들지는 않더라고요. 공부하면서 미리 이제 예습을 하게 되는 거죠. 한번 수업을 하더라도 허투루 하게 안 돼요. 왜냐면은 그거 하나하나가 제 돈이잖아요. 제 소중한 돈이기 때문에 수업 하나를 이렇게 신청하기 전에 자동으로 이렇게 준비를 많이 하게 되죠. 그냥 받을 수도 있는데 안 되는 것 같아요. 저한테는 약간 공부를 누군가 하게 하는 그런 효과가 좀 더 있는 것 같아요.